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저기 안재현이고요. 어, 제가 이 년 전에 에, 정년퇴직을 했습니다. 어, 그 당시에는 어, 오랄에 관련된 그 보건용품에 대한 연구를 삼십오 년 했었고요. 어, 은퇴 후에 작년부터 일 년간 열심히 놀았습니다. 근데 일 년 놀고 나니까 아, 이 뭔가 조금 소일거리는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올 초부터 어, 제 뒷 배경에 보시다시피 어, 세 가지 그 자격증 시험을 도전해서 지난 팔월 달에 세 가지를 땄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따, 따도 이걸 누군데 뭔가 전달 교육도 하고 싶고 했는데, 아, 과연 어떻게 할까 해서, 아, 유튜브를 할 수밖에 없구나. 알려야 되니까. 그래서 어, 저기 지금 현재 유튜브 강좌를 들으러 왔고요. 어, 그래서 마침 명함도 지난주에 나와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인데 다 <laughs> 따뜻, 따끈한 명함을 돌렸습니다. 어, 뭡니까, 그 금융에 관련된 공부를 쭉 하다 보니까, 아, 이게 재무적인 것뿐만 아니라 비재무적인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인식하고 취미생활도 다양하게 하고 있고, 어, 뭐, 물론 취미를 고르실 때 제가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취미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족과 아내와 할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어, 취미를 준비해야 되는 게, 어, 필요하다고 느껴지고요. 금융에 관련된 연금, 은퇴에 대해서는 어, 명함 받으신 그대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무료로 여기 계신 분들한테는 <laughs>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어, 어, 사십 년 동안 오토바이 타다 보니까 처음에 스쿠터로 시작했는데 그 오토바이의 그 꿈인 할리로 어, 금액을 주고, 어, 할리 타고 현재까지는 타고 있습니다만 너무 무거워서 <laughs> 제 체구에 많이 부대껴요. 어, 그래도 이, 그, 어쨌든 요거 지금 영상은 제가 서울에 대전에서 한 삼십 년 일을 했고 마, 마지막 은퇴 전에는 서울서 오 년을 보냈습니다. 그래서 서울에 있을 때, 어, 저희 혼자 저 가, 임진각, 서울서 이제 임진각까지 얼마 안 되거든요. 그게 혼자 바이크 타고 한번 다녀온 거 한번 모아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사우드.
저는
또, 네, 맞춰서 입고.
멋있다.
이거.
네, 예, 뭐 어슬, 어설픈 멘트였습니다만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